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2장입니다. 주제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 라반의 추격에서 간신히 벗어난 야곱 앞에 다시 에서의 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걸음도 제 힘으로 미래를 향해 발을 내딜 수 없게 하십니다. 베델에서 나타난 그 하나님의 사자가 하란을 떠나라고 하시더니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선 야곱을 맞이합니다. 에서의 400명의 군대에 대한 두려움에 야곱은 에서의 분노를 잠잠케 할 만한 자신만의 방법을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예물 공세를 준비하였고 그 예물조차 여러 차례 나누어 보냄으로써 에서의 마음이 조금씩 누그러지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고도 홀로 남은 야곱에겐 두려움만 남았습니다. 에서를 속인 후 그에게서 도망치던 날 베델에서 겪었던 외로움과 두려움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홀로 남은 야곱은 얍복나루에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아직도 야곱은 자기의 힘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힘의 근원 곧 골반뼈를 치셨습니다. 야곱의 진정한 싸움은 여기서부터였습니다. 그는 골반뼈가 위골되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달라고 울부짖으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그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 창세기 32장을 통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가겠습니다.